네, 저는 예전에 한번 집을 공개한 적이 있어서 공개하는 거에 대한 부담감은 없었는데 아무래도 멀리서 오시는 손님이다 보니까 집이 굉장히 깨끗했으면 좋겠어서 청소를 엄청 열심히 했고요. 또 외국 분들이다 보니까 제가 요리 대접을 하려고 그래도 한국에 오시니까 한식을 대접해드리고 싶어서 그 전날 친구들을 불러서 요리를 제가 연습을 다 해서 맛 평가 다 받고 <laughs> 막 어, 한식이지만 좀 외국분들 입맛에 맞게 하고 싶어서 좀 그거에 맞춰서 막 연습을 엄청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긴장해서 그날 제가 제가 한 음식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아, 너무 맛있었는데 이제 제가 그거를 뭔가 <laughs> 너무 긴장해서 표현을 못했거든요. 근데 완전 대성공이었어요. <laughs> 근데 방송, 방송 보시면 별로 티가 안 나요. 근데 진짜 맛있게 됐어요. 근데 맛있을지 모르겠네요.
마냥 즐거워서. 예.
아니, 실제로 그 맛에 대해서 저희가 물어봤어요.
네.
네, 메이트한테 진짜 맛있었냐. 솔직하게 말해달라. 유라 씨 이제 안 계시니까. 근데 정말 너무 맛있었다고. 그러니까 자기네 나라 가서 식당을 차려도 될 정도라고 정말 극찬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맛있었구나.
진짜 열심히 준비했거든요.
네. 자, 다음은 그 무슨 말을 해야 될지 가장 머릿속이 복잡한 우리 이규한 씨. 네. 집 <laughs> 미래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앞에 촬영함에 있어서 어, 부담감은 없는 집 공개에 대한. 네.
집에 뭐 금괴 같은 거 있나요? 조명 얘기하시길래.
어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아직 촬영을 안 했기 때문에 <laughs> 네, 일단 뭐 아까 오상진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어, 뭐 자가인 분들도 분명 뭐 집을 공개하는 게 부담스럽긴 하겠지만 세입자 입장에서는 집 공개가 참 더 부담스러운 일인 것 같습니다. 거기다가 저는 항상 목표로 두는 게 저 다음으로 입주하시는 분들도 새 집에 들어오는 것 같은 느낌을 주기 위해서 집 사용을 굉장히 자제하고 있거든요. <laughs> 부엌 사용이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것도 항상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고. 근데 제가 예전에 그 지금은 이사 온 집인데 그 전 집에서 또 이렇게 집 공개를 한번 하는 프로그램을 했었는데 아, 이 카메라 설치가 어마어마하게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약간 그런 부분을 좀 이렇게 그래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는 어, 무슨 말을 해야 되지? 아무나 아직 촬영을 안 해서 아무나 막 하는 것 같아요.
혹시 뭐 준비하고 계신 게 있으신가요? 네.
준비요? 아, 준비는 안 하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그분들이 이 세 분들은 준비를 굉장히 많이 하셨더라고요.
아, 네.
근데 어, 이 별로 준비를 안 한 그 호스트의 모습도 한 번쯤은 그 나가도 재밌지 않을까 <laughs> 생각에 준비를 좀 너무 준비를 하고 싶지만 최대한 안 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시겠다.